너무 너무 디테일한데? 너무.
솔직히 사기 요새인데 요새는 다 끝나지 않았을까?
<laughs>
저는 한 적이 없죠.
없어요. 네. 저는 찬성해요.
네, 저도 저도 찬성.
저도. 요즘에 이혼율도 높고 이래서 음. 먼저 일단 살아보고 남녀는 아예 다른 것 같아서
음. 만약에 동거를 하게 되면 결혼을 전제로 하지 결혼까지 생각이 없으면 동거까지는 안 할 것 같아요.
동거는 따로 하고 결혼도 또 따로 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왜냐면 주변에 동거를 하다가 정말 오래 했었는데 해, 틀어져가지고 헤어지고 사 개월 만에 결혼하신 분이 또 있거든요. 이 사람과 결혼을 해야 돼서 결혼을 할 거니까 동거를 해보고 결혼을 해야겠다, 이건 아니에요.
아, 나는 안 돼. 나는 안 돼.
<laughs> 뭐 <laughs> 그래서 스무 살이니까 이십 대 그 생활 패턴 이런 것도 다를 거고, 생각하기에는 자취하면은 되게 깔끔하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.
나 어떻게 나, 나는 되게 깔끔하게 사는데? 우리 집 와볼래?
<laughs>
<laughs> 되게 깔끔하게 살아.
아, 주위에 이제 들도 보고 이러면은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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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라비 냄새 날 정도로 살아가지고.
진짜.
네. <laughs> 너무 너무 디테일한데? 너무.
근데 요새는 사귀고 나서 동거까지 할 정도면 동거하기 전에 다 끝나지 않았을까?
그쵸. 그리고 그치 그치. 그리고 아, 요즘에는 또 안 맞으면은 또 one night도 하고. <laughs> 제가 너무 프리한가요? 너무 아니. 왜냐하면 제 저 외국 살다 온 친구는 프리한 삶을 살았더라고요. 그냥 뭐 자기 몸을 간수 잘 할 수 있으면은 책임을 질 수 있으면은 이렇게 막 기간을 그렇지 그렇지 <laughs> 그렇지.
근데 누나가 그렇게 한다는 건 아니잖아. 그니까, 그니까 사...
그렇죠. 저는 뭐 물론 그렇게 그러니까 그냥 마인드는 프리한데 저는 그렇지 않아요. <laughs> 이 말이 뭔가 이상한데 딱히 제한적으로 자리를 가져야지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.
요새는 다 그렇죠. 저는 그냥 안 씻고 나갈 때도 있었고, 뭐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설거지하는 거랑 빨래하는 거 좋아해서 그런 건 어떨 것 같아요.
음, 엄청 의외네요. <laughs> 그 저는 똑같은 게 저도 되게 그런 거 깔끔하게 해놓고 이런 걸 좋아해서 같이 하거나 그냥 쉐어하우스 이런 곳에서 남녀가 아니고
근데 뭐 방은 틀리잖아. 응, 난 방은 틀리면 뭐 살 수 있지. 응.
이건 좀 다른 것 같아요. 저는. <laughs> 저는 여자 입장이라서 그런지 좀 남 모르는 산다는 자체가 좀 그래도 그 뭔가 좀, 좀 뭔가 찝찝하기도 찝찝하고
어째 방이 틀린데?
그래서 그럴 수 있지.
그 위험하다고 생각도 되고 <laughs> 여자들끼리는 공동생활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해도 이성으로는 좀 그렇다고 생각을 해요.
남자는 다 위험한 줄 알아.
<laughs>
알겠어.